안녕하세요, 와플TV 여러분. 국가기술중 분야 멘토입니다. 오늘은 건설현장 안전관리자를 준비해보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 가장 수월한 지름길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건설 등 오 개 산업적인 업종 전반에서 사업장 내의 안전에 관계되는 기술적인 사항을 관리하는 사람으로 규모에 따라 반드시 일 인 이상을 배치해야만 하는데요. 이를 위해서는 특정 자격증을 소지한 인원들이 필요하지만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체계적인 게 아니라 면허증 대여 등 불법적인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여러 사건, 사고들이 생겨나게 되며 안전에 대한 규정이 강화됨에 따라 새롭게 직원을 채용하고자 하는 기업들이 늘어났고, 반대로 이 기회를 통해 취업 또는 이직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늘고 있죠. 기본적인 조건인 자격증의 명칭은 건설안전산업기사로 우리가 알고 있는 큐넷, 즉 산업인력공단에서 주최가 됩니다. 다만 이 자격증은 단순히 시험만 응시를 하는 것이 아닌 응시 자격이라는 부분을 먼저 충족시켜야 하는데요. 이는 크게 관련 전공자이거나 경력이 요구되기에 고졸, 비전공자의 입장이거나 건설 현장에서 근무를 하고 있었지만 일용직이나 경력으로 대우를 받지 못하는 경우 새롭게 준비를 하기에는 큰 부담일 테죠. 하지만 꼭 이런 방식이 아닌 누구나 온라인으로 단기간에 해결할 수 있는 더욱 수월한 방향성이 존재하는데요. 지금부터 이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리려고 하니 이 내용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오 분만 집중을 해보세요. 건설안전관리자 자격증, 즉 건설안전산업기사의 시험 조건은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선택지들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 관련 학과로서 전문대 이상 졸업자. 두 번째, 안전직무 분야에서 이 년 이상의 경력자. 세 번째, 사이버 강의 학점은행제 사십일 학점 이수하기. 대표적으로는 이렇게 세 가지의 방법이 존재하며 이 중 하나를 맞추게 된다면 누구나 응시를 할 수가 있죠. 하지만 성인이 된 시점에서 대학에 입학을 한다는 것은 사실상 많은 부분에서 제약이 생겨날 테며, 경력을 채우는 것 또한 취업을 하기 위해 알아보는 상황인데 오히려 경력이 필요하다고 하니 부적절할 건데요. 그러니 우리는 세 번째 방법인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를 활용해서 더욱 쉽게 해결을 해볼 겁니다. 이 제도는 교육부에서 주관하는 평생교육 제도로 온라인으로 빠르게 시험 조건을 맞춰볼 수 있기에 현 시점에서 가장 각광을 받고 있는 방법인데요. 그럼 이 제도는 어떻게 진행을 해야 하는 것이며 얼마나 걸려 마무리를 할 수 있는지도 알아볼게요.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건설안전산업기사의 시험 조건을 맞춘다면 다양한 장점이 있어 굉장히 효율적인데요. 기본적으로는 인터넷 강의를 듣게 되고 이수를 하게 될 경우 학점을 별도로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 학점을 사십일 학점이라는 기준까지만 단순하게 쌓는다면 고졸, 비전공자 누구나 동등한 자격으로 시험을 볼 수가 있죠. 인터넷 강의는 매일 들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주차별로 수업이 개설되고 각 이 주씩 출석 인정기간이 주어지며 이 안에서 자신이 원하는 날 자유롭게 수강을 할 수가 있는데요. 평일이나 주말, 밤낮 언제든 상관이 없으며 유튜브 보듯이 수강 중 끊어두고 그 부분부터 이어보거나 휴일에 한 번에 몰아서 수강을 해볼 수도 있다 보니 직장인의 입장에서도 여유롭게 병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 과정을 끝내는데 걸리는 시간도 다른 방법들에 비해서 훨씬 짧다 보니 빠르게 목표를 이룰 수가 있는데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 과정은 얼마나 걸리게 되는지 이 내용 또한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건설안전산업기사의 시험 조건을 위 방식으로 맞추게 된다면 마무리를 하는 시점은 각자 사람들마다 달라지게 됩니다. 우선 일 학기는 십오 주차로 평균적으로는 일에서 이 학기가 걸리게 되고 단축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존재하기에 이렇게 달라지게 되는데요. 단축의 경우 다른 사람이 한다고 해서 똑같이 따라하는 것이 아닌 꼭 내 상황과 규정에 맞춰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러니 보다 정확하고 빠르게 준비를 해보려 한다면 전문가의 조언을 구해 나에게 맞는 계획을 해야만 하죠. 이렇게 도움을 받게 된다면 대부분 일 학기, 즉 십오 주 만에 마무리를 할 수 있는 만큼 기간적인 부분에서 큰 메리트가 있는데요. 내가 남들과 똑같이 어렵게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지름길을 원한다면 언제든 소통을 하고 있으니 질문을 해보시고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지금까지 건설안전관리자가 되고자 하시는 분들을 위해 가장 현명하게 준비할 수 있는 방법을 전해드렸는데요. 이렇게 누구나 개인의 일상에서 여유롭게 병행을 할 수가 있는 만큼 굉장히 높은 평가를 받아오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를 통해 나아가려는 분이 점차 늘고 있지만 온라인 제도에 대해서 생소하다 보면 무엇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여러 걱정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요. 때문에 국가기술증 전담 멘토로서 단순한 계획뿐만이 아닌 최종 마무리를 하는 시점에 동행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자격증을 취득하여 새로운 목표를 위해 달려가 보려 하지만 그동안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여러 정보를 찾아보고 있었다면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 본인에게 적합한 방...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 본인에게 적합한 방법으로 자신이 원하는 목표를 이루어 보세요. 그럼 지금까지 와플티비였습니다.
모바일 카카오톡에서 스펙타임을 검색한 후 친구 추가를 하고 물어보시면 바로 알려드려요.